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민어 술찜을 만들 거예요. 민어 4마리에 10,000원에 사왔어요. 민어가 크고 싱싱하니 되게 좋더라고요. 손질 먼저 할 건데요. 일단은 가위로 모든 지느러미를 다 잘라줍니다. 민어는 머리도 안 자를 거고요. 그리고 안에 있는 내장도 안 뺄 거예요. 그냥 이 통째로 해가지고요. 찜을 만들 거예요. 비닐을 꼼꼼하게 벗겨냅니다. 이 도구 없으면 칼로 벗기시면 되고요. 다 벗기신 후 아가미 쪽으로도 깨끗하게 씻어서요. 핏물을 다 제거해 주세요. 그런 다음에 한쪽 면에만 칼집을 냅니다. 맛소금으로 밑간을 살짝 한 후 잠시 재워놔 주세요. 물 300ml를 붓습니다. 소금 기호에 맞게 가감합니다. 청주 4스푼, 마늘 1스푼, 조미료 소량, 취향껏 해주세요. 후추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. 민어 2마리를 넣습니다. 민어가 커가지고요. 공중배 큰 거에 됐는데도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위에 양념장을 뿌린 후 불을 켭니다. 센 불에서 양념장을 뿌리면서 끓입니다. 이때 뚜껑을 안 덮고요. 비린 맛을 좀 날아가게끔 해주세요. 양념장이 반쯤 졸으면은 뚜껑을 덮고 약불에서 졸입니다. 민어 칼집이 벌어지면은 다 익은 거예요. 그때 뚜껑을 열고 실고추를 올리고 접시에 담아냅니다. 실고추 위에 파를 올려주세요. 그 위에 통깨를 뿌려내면 맛있는 민어 술찜 완성이에요. 올해는 민어가 많이 잡혔는지 민어가 좀 싸고 큰 게 좋더라고요. 몇 년 전에는 계속 비싸가지고 민어를 못 샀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큰 게 4마리에 10,000원이나 해서 얼른 사왔어요. 저희 집은 명절에 제사가 있는 집이 아니니까 명절 때 맞춰서 특별히 할 이유가 없어서요. 사오자마자 싱싱해서 했는데요. 정말 맛있더라고요.
그래도 이렇게 만들면은 어릴 때 엄마가 제사상에 올리던 그 양념맛 그대로거든요. 그래서 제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살짝 민어를 밑간을 해놔가지고요. 살이 절대 부서지지 않고요. 그리고 뒤집지 않아도 나중에 뚜껑을 덮고 했기 때문에 살이 전혀 흐트러지지 않고 다 익힐 수 있어요. 민어가 커가지고 살도 많은 게 정말 맛있어서 안 먹는 작은 아들이 자기가 스스로 발려 먹으면서 먹더라고요. <laughs> 통통한 살이 오른 민어로 비린맛 전혀 없는 민어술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